어, 문득 깨달음인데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헛된 삶이라고 얘기하잖아. 헛된 삶은 거짓말과 술수 쓰는 거야. 거짓을 가리키거나 거짓을 하면 안 돼. 그것은 나중에 굉장히 큰 후회로 다가오고 인생을 거짓말로 살거나 술수를 쓰거나 남을 속이거나 그러면은 그 사람은 너무너무 괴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거야. 우리가 지식적으로 책을 읽고 많이 그래도 내가 가슴 깊이 와닿지 않으면 그 말이 뭔지를 몰라. 음, 그런 경험을 했을 때 그 오는 괴로움은 굉장히 큰 거야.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내가 나이가 들면 내 삶을 거짓으로 살았다. 내가 남을 속이고 사기를 쳤다. 그러면은 엄청 후회가 된다는 것만 알아. 너무너무. 어, 그리고 이 세상에 때를 묻힌 거야. 혼탁하게 만든 거지. 인간관계는 깨끗한 게 좋은 거야. 어, 그 인간관계는 너무나 큰 파장을 일으키는 거지. 인간은 연결고리로 이루어졌어. 내가 누구를 알고 누구를 알고 내가 누구를 알고 내 말 한마디가 천리를 나가는 거야. 어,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 참되고 바르게 살아야 돼. 참되고 바르다는 것은 뭐야? 거짓을 안 한다는 거지. 그날 그날 철저하게 바르고 음, 정확하게 사는 게 중요해. 너무 정확한 거 말고 인간적인 게 우선이지. 인간적으로 살고 이것이 남한테 득이 될까를 먼저 생각하고 오늘 어떤 내가 남한테 이득을 줄 것인가, 이것이 바른 삶이야. 참되다는 것은 거짓말을 안 하고 참되게 사는 거지. 그리고 참되고 바르다. 길을 똑바로 가라는 게 아니야. 길을 똑바로 걸으라는 말이 아니야. 그것도 물론 바른 것에 속할 수는 있어. 그런 말이 아니라고. 똑바로 걷는 것은 물론 중요하지. 왜냐하면 똑바로 비틀대, 비틀대고 걷다가 남한테 부딪힐 수 있으니까. 그것도 그렇지만 인생 행로가 똑바른 것이 중요하다는 거야. 응. 가끔은, 가끔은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어? 내가 길을 똑바로 가고 있는가?
어휴, 참 좀 싸우지 좀 마라 인간들이. 우리 집에 와서. 내가 그렇게 삐뚤은 인간이야? 나는 삐딱한 인간이 아니잖아. 너희들 때문에 자꾸 삐딱해지려고 그래. 너희들이라 그러면 알 거야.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이런 삶을 접어. 문득 깨달아서 바르게 살아야 된다고. 남들이 시비를 걸어도 그냥 모른 척해. 모른 척하면 되지. 뭐 욕이 뭐 욕이 상처를 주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똑바로 살자. 좀.